안녕하세요. 매직바디 아카데미 교육이사 조영구라고 합니다. 오늘은 목 통증에 좋은 기능적인 재활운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추는 안정성을 담당하는 추체로 일상생활에서 중력과 더불어 머리의 무게를 지지하고 있으며 중립 위치에서 조금의 변화에도 많은 부하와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현대인들은 오래 앉아있는 자세, 스마트폰 및 컴퓨터로 하는 삶의 방식이 통증과 더불어 거북목, 일자목, 역십자목 등 다양한 패턴의 경추 문제를 야기하는 원인이 됩니다. 경추 통증이 있는 고객들이 목의 가동성이 안 좋은 경우 무조건적인 스트레칭이나 근막 이완은 상태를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목의 가동성은 목을 안정화시키는 심부 굴곡근들의 비활성이 근본적인 원인이 됩니다. 많은 임상 사례에서도 목 통증으로 인해 다양한 도수치료, 견인치료를 받은 고객들이 이후에는 목 통증과 더불어 목의 모든 범위에서 움직임 제한이 심각하게 발생했습니다. 이런 고객들은 척추 견갑대의 중립 자세에서 경추를 안정화시키고 상하지를 움직여주는 경추 안정화 운동을 통해 즉각적으로 만성적인 경추 통증에서 벗어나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보았습니다. 이런 임상적인 내용은 미국 스포츠 의학회에서 주최한 세미나에서도 경추 통증을 해소하는 핵심적인 링크라고 소개되었습니다. 이제는 일 차원적인 목을 움직여주는 스트레칭이나 근막 이완이 아닌 경추 안정화를 위해 조금 더 통합적이고 기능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